안녕하세요. 제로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시즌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카빙을 하는 데 있어서 최대의 적, 극복해야 할 요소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곧 이제 시즌이 돌아올 텐데요. 이제 시즌 전에 이제 한 달 정도 남짓 남았는데 이 요소를 한번 계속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시즌 때 내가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지 한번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시라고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시간이 한 새벽 6시 반이에요. 제가 자다가 눈을 떴는데 문득 이걸 한번 찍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침대에 누워있다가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좀 살짝 잠겨 있는데 잠겨 있어도 워낙 하이톤이니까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막 초급 슬로프에서 막 연습을 하고, 아 이제 좀 타, 막 스페로우나 펭귄, 호크 같은 데서 이제 막 타서 막, 아 이제 누구한테 배우신 분들은 배운 대로 아 이제 잘 된다. 그러다가 이제 경사를 올려보죠. 중급 슬로프, 상급 슬로프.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타려고 하면은 밑에 낮은 경사에서 타던 대로 턴이 안 타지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아 이거 상급 경사에서는 타는 법이 따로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카빙턴을 하는 데 있어서 경사에 따라서 이제 내 몸이 그 방법적으로 스킬적으로 다르게 타는 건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냥 경사가 이제 심해지면 그럼 왜 안 타질까에 대한 부분까지 포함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카빙턴이라는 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원운동이에요, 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산이고 여기가 이제 베이스 해가지고 보드는 이렇게 산에서 베이스 부분으로 이제 낙하하면서 타는 거죠, 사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드가 있으면은 이제 보통 오늘 해머데크니까 보드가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알파인처럼 그려졌네. 여기는 사이드 컷이 없네. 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사이드 컷이라고 그러죠. 보드를 보시게 되면은 뭐 일자처럼 직사각형처럼 돼 있지만 이제 세워서 보면은 사이드 컷이 확연히 보이거든요. 이 사이드 컷을 계속 이어나가면은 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드 컷이 뭐 10m다, 뭐 15m다 그러면은 이 사이드 컷을 이어 그렸을 때 그 원의 크기가 10m냐 15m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지름이 뭐 15m다. 그러면 사이드 컷이 작은 이제 데크는 10m짜리는 더 작은 원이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아우, 너무 막 그리네. 그럼 여기가 10m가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하셨죠? 너무 쉬우니까. 그래가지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카빙턴은 원을 그리는 운동이다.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는 운동입니다. 그러면 이 원을 그리는 데 있어서, 근데 우리는 사실은 이제 여기를 이제 반을 뚝 잘라 가지고 뭐 이렇게 진행한다고 했을 때 턴을 뭐 이 부분까지 쓰진 않죠, 사실은. 이 부분은 쓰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요거는 많이 쓰시죠. 이 부분. 이 부분은 많이 쓰세요. 많이 써. 언제 쓰냐, 이 부분은? 보통 이제 상급 슬로프에서 여러분들이 감속을 하고 싶을 때 좀 더 소위 말하는 말고 올라간다 그러죠. 말고 올라갈 때 여기서 감속이 되면서 이럴 때 좀 사용하시고 여기서 엣지 체인지를 하시기도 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반으로 뚝 잘라서 이 반만 쓴다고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이 반도 이 반원에서도 반을 뚝 잘라 가지고 여기 전반부와 후반부, 전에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전반부는 위에서 산에서 이제 아래 베이스로 떨어지는 턴이죠. 떨어지는 턴. 이렇게 소위 말하는 낙하가 이루어지는 구간입니다. 낙하. 또 뭐가 이루어지냐? 낙하가 이루어지니까 가속이 됩니다. 가속이 되는 구간.
가속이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후반부는 무엇이냐? 반대로 낙하가 아니고 이제 안낙하. <laughs> 안낙하라고 하면 뭐한데 이제 다시 말고 산 위로 올라가려는, 쭉 올라가면 산 위로 올라가겠죠? 낙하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상승하는 구간이죠. 상승하는 구간. 그러고 가속이 아니고 감속이 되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전반부와 후반부는 반으로 나눴을 때 전혀 반대되는 성질을 갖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우리가 턴을 하기 시작했을 때 위에서 이제 낙하가 시작되죠. 그러면 점점 점점 스피드가 빨라지겠죠. 여기서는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엣지를 세우기 시작하고 준비하는 단계죠. 카빙턴의 준비 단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낙하를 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걸 어떻게 그려야 되냐. 보드가 이렇게 있고 몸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슝. 이럴 때는 이제 자세도 잡고 시작하고 있지만 내 보드하고 이 몸이 있죠. 몸이 같이 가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 보드와 몸이 이 베이스 방향으로 같이 떨어지면서 아주 사이가 좋은 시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드하고 나하고 이제 방향이 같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털털털털 털린다고 하죠. 그런 부분이 생기지가 않아요. 여기서는 오히려 어떤 현상이 쉽게 발생되냐면은 이제 그냥 쿵 넘어지는 그런 부분이 많이 발생되는데, 제가 이 편집을 안 할 거기 때문에 거의 라이브 같은 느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버벅거려도 이해해 주세요. 내 몸과 보드가 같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털털털 털린다기보다는 이때 아직 초반 이 부분, 이런 부분에 아직 스피드가 충분히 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기울기를 훅 줘버린다던가 그럴 때는 이제 쿵 이제 넘어질 수 있죠. 너무 급하게 준비가 아직 보드가 아직 턴을 준비할 속도가 도달하지 않았는데 내가 과한 기울기를 줘가지고 이제 넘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충분히 속도를 적당한 스피드를 내면서 자세를 잡아 나가는 게 중요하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자세를 잡아나가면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대충 여기까지 오면은 어느 정도 자세가 잡힌 상태가 돼요.
그러면 여기 문제는 이제 우리가 항상 보드를 카빙턴을 하는데 있어서 문제는 여기서 발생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꽤 쭉 여기까지 오면서 가속이 됐겠죠? 낙하가 이루어지면서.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서는 다시 이제 감속이 되는 구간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 보드는 이 사이드 컷에 의해서 이 원처럼 이런 방향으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보드는 일로 가려는데 내 몸은 여기서부터는 보드하고 따로 놀기 시작합니다. 보드는 일로 가려고 하지만 몸은 쭉 이렇게 떨어지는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 차이만큼 괴리감이 발생되면서 보드와 내가 싸우게 되는 겁니다. 보드는 일로 가려고 하고 몸은 계속 떨어지려는 방향으로 떨어지려는 이제 요소가 작동되게 되거든요. 이 부분이 뭐냐? 바로 물리학에서 얘기하는 관성이라는 부분입니다. 어떤 물체가 계속 나아가려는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힘, 이게 관성이거든요. 그래서 관성에 의해서 몸은 일로 가려고 하고 보드는 일로 가려고 하고, 여기서 오는 이 갭, 괴리감을 이제 컨트롤하는 게 바로 이제 스킬이죠, 스킬. 내 몸을 어떻게 써가지고 이제 스노보드가 가려는 방향으로 최대한 맞춰주려고 노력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은 각자 이제 여러 라이더들의 스타일에 따라서 방법에 따라서 다양할 수 있지만, 이 요소, 몸은 폴 라인으로 그냥 떨어지려고 하고 보드는 다시 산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이 요소는 스타일과 관계없이 발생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고, 내가 이거를 각 스타일에 따라서 내 몸을 어떻게 해야 할지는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왜 상급 슬로프로 가면은 어려워지는지 지금 말씀드린 관성을 토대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초급 슬로프 펭귄이나 스페로우에서 잘 타다가 이제 소위 말하는 챔피언, 좀 극과 극이지만 왜 안 되냐면은 기본적으로 일단 크게 내 몸이 내가 턴을 잡는 그 타이밍이나 모든 게 낮은 슬로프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는 충분히 이제 가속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자세를 잡아나가면서 적당히 스피드가 나왔을 때 이제 그거에 맞춰서 자세를 잡고 턴을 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그 몸에 이제 내가 맞춰져 있는데 갑자기 이제 슬로프를 올리면은 그 몸이 갑자기 여러분들이 타이밍이 맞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천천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빨라져야 되는 거죠. 그 경사에 맞게 내가 자세를 잡는 거나 모든 게 빨라져야 되는데 아직 내 몸은 초급 슬로프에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갑자기 자세를 빠르게 잡거나 그 타이밍을 맞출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 초급 슬로프에서는 내가 자세를 다 잡는 데까지 이쯤에서 잡았다고 칠게요. 내가 뭐 자세를 잡는데 1초가 걸린다. 그러면은 초급 슬로프에서 여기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 1초가 걸렸어. 근데 챔피언 같은 상급 슬로프에 가면 여러분들이 같은 1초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여기 이쯤이 될 거예요. 이쯤. 같은 1초지만 자세를 잡는 데 있어서. 그러면 어떤 문제점이 발생되냐? 그럼 같은 1초가 지났지만 속도는 여기서 자세를 여기에 와 있기 때문에 보드가 이만큼의 낙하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말은 즉슨 같은 자세를 잡을 때 이제 속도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럼 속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무엇이냐? 아까 전 페이지에서 설명드린 관성이 세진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초급 슬로프에서 잡았을 때 낙하가 느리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자세를 잡았을 때 그냥 관성의 힘의 크기가 그냥 예를 들어서 뭐 10이라고 할게요. 하지만 여기에 있을 때 관성의 크기는 뭐 한 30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수치적으로 그냥 대충 제가 찍었지만 이게 얼마나 큰 크기인지는 뭐 상급 슬로프 한번 초급 타다가 상급 슬로프에서 타보신 분은 알겠지만 엄청난 크기거든요. 이게 되게 제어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턴의 난이도가 이 관성이 큰 턴은, 카빙 턴은 난이도가 그만큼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관성이 크게 되면 내 몸은 더 빨리 떨어지려고 하거든요. 근데 보드는 그만큼 더 빨리 돌아 나오려고 하는 거고, 그러면 아까 말한 이 괴리의 크기가 엄청 더 기하급수적으로 넓어지면서 커지면서 턴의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초급 슬로프에서 잘 타던 턴이 상급 슬로프 가면 잘 안 타지는 이유고, 이 관성이 커지기 때문에 여기서 더 보드는 일로 가지만 몸은 일로 가려는 그 괴리감이 커지기 때문에 털털털털 몸은 계속 일로 진행하려고 하니까 탈탈탈탈탈 털리게 되기 쉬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급 슬로프에서 타려면은 새로운 이제 방법은 똑같지만 타이밍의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제일 쉬운 방법은 내가 잡는 자세를 이제 더 빠른 시간 안에 여기서 잡을 수 있도록, 초급 슬로프에서는 1초가 걸렸지만 상급 슬로프에서는 내가 자세를 잡는 데 있어서 0.3초 막 이렇게 그냥 예를 들면 0.3초 이렇게 걸리게 잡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훈련을 어디서 하냐? 상급 슬로프에서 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상급 슬로프에서 이 0.3초 만에 1초에 잡는 자세를 0.3초에 잡으려고 하면은 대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잡는 자세를 어디서 연습하냐? 다시 초급 슬로프에서 1초에 잡는 자세를 0.3초 만에 잡도록 다시 초급 슬로프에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강습을 하다 보면은 선생님 저 이제 초급 슬로프에 되는데 이제 경사 올라가길 대부분 원하시거든요. 왜 그러면은 강습을 받는 목표가 빠르게 상급 슬로프에서 턴을 하고 싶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상급 슬로프에서 올라가면은 거기서 계속 연습을 시키면 실력이 그때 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초급 슬로프에 와서 이 0.3초 만에 자세를 잡는 다시 연습을 시키고, 그러면은 0.3초 만에 내가 1초에 잡는 자세를 0.3초 만에 잡으려면 모든 게 또 밸런스가 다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또 처음부터 다시 하는 느낌이 있지만 이제 다시 초급 슬로프에서 연습을 해야 된다. 0.3초 만에 잡는. 아니 그럴 거면은 처음부터 0.3초 만에 잡는 거를 알려주지 왜 0.1초 만에 잡는 걸 알려주세요 하면은 처음에는 당연히 0.3초 만에 잡으려면은 또 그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1초 만에 자세를 잡는 걸 연습하고 그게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은 0.3초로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0.3초를 잡는 연습을 하고 상급 슬로프에 가서 이제 그 슬로프에 맞는 또 타이밍을 잡아나가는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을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자, 이렇게 오늘 이제 내가 카빙을 하는 데 있어서 최대의 적, 그것은 무엇이냐? 두 글자로 말씀드리면 바로 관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성이라는 놈이 나쁜 놈만은 아니에요. 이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이 힘을 그냥 소비하는 게 아니고 보드에 내가 몸을 맞춰나가면서 이 힘을 내가 스노우보드에 전달할 수 있다면은 그게 스노우보드가 이제 이 힘이 프레스로 변환이 되면서 강력한 프레스, 제가 추구하는 강력한 프레스를 낼 수 있는 요소가 되거든요. 나의 힘만으로는 절대 강력한 프레스를 낼 수 없고 외부의 힘, 자연의 힘, 이 관성의 힘을 이용해서 프레스를 내야만 강력한 프레스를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나쁜 놈만은 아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처음에 배우실 때는 내 카빙턴을 이제 부셔트리는 힘으로 작용할 수 있게, 잘 이용하지 않으면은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주의하면서 이 관성을 어떻게 컨트롤하냐가 바로 상급 라이더의 길로 갈 수 있는 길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걸 잘 컨트롤하면 컨트롤할수록 큰 관성의 크기에서도 턴을 터지지 않고 유지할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속도가 높아지면은 관성의 크기가 커지고 그 관성의 크기가 이제 제어할 수 있고 이 큰 관성의 크기를 프레스로 전환할 때 더 큰 프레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큰 관성을 이용해 가지고 타는 턴일수록 저는 더 상급의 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뭐 다음 시간에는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제 제가 이번 시즌에는 아마 클리닉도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클리닉에 대한 거는 이제 따로 영상을 찍을 건데 아마 그 클리닉도 시즌 강습 2에 시즌 강습도 하고 있지만 클리닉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클리닉에 대한 시즌 강습과 클리닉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시즌 강습과 클리닉을 홍보하기 위한 주저리주저리 떠드는 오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